저희가 무엇을 만들었냐면요. <laughs> 포카홀더를 저희가 직접 잘 디자인을 했습니다. 일단 하긴 했는데 사실 색감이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거든요. 일단 먼저 뜯어볼게요. 그리고 저희가 8명을 다 만들고 싶었는데 그때 제가 체력적으로 한계가 와서 일단 저희의 최차이지만 만들었는데 어디에 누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세 세트씩 나눠서 시켰거든요.
<laughs> 랜덤.
뭐 무슨 그런 수량 문제 때문에. 뭐부터 뜯어볼까요?
이거요.
작은 거부터 뜯어볼게요. 제 생각에 여기 리노 있어요. 현진이랑.
네.
아, 그리고 저희 군번줄을 따로 이렇게 했습니다.
오!
오, 색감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예쁜데?
예쁜데?
뭐 이렇게 많이 샀어?
예뻐요, 예뻐요. 뭐야, 뭐야.
정인이네!
종인이네. 아기 빵거가 내 이름으로 됐구나.
영복이랑.
용복이랑. 그럼 이거, 아, 그럼 내 이름으로 오지 않았냐?
이거 내가 시켰네. 아, 그래?
내 이름으로 온 것 같은데, 저거?
어, 그렇네.
<laughs>
그러면은, 그죠.
어?
승민이네.
뭐야? 리노도 있는데?
52개나 샀어, 언니? 아, 그렇네.
5개야. O, E, A.
아, 그렇네. <laughs> 미안해.
용복이 하나 내 거잖아.
응, 일단 뜯어봐.
두 개 샀나?
나?
용복이 거? 왜 근데 이렇게 왔지? 이것도 뜯어보자, 그럼. 다 뜯어보자, 일단. 먼저 뜯어봤어요.
일단 하나씩 뜯어볼게.
제가 만든 지성인데 색감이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요.
예쁘다.
뭐야? 너무 예쁘다. 살짝 구겨졌는데 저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오!
어떤가요? 살짝 다른 초록의 색감이에요.
맞아요.
사실 지성이 걸 무슨 색으로 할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리고 제가 원래 쿼카를 <laughs> 그리려고 하다가 쿼카를 그릴 수 없었어요. 제 실력으로는.
<laughs>
그래서 일단 냅다 그냥 다람쥐를 쿼카라고 박박 우기려고 샀고요.
근데 너무 예쁘다.
뒷면은 이렇게, 야씨 뭐야? 너무 예뻐.
예쁩니다.
초록 예쁘고요.
아, 이거 실제로 한번 열어보면 안 돼?
그래, 열어봐, 열어봐. 하나 꺼내. 어차피 내 거니까.
아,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네. 너무 일단 하나 이따가 꽂아보자, 하나씩.
괜찮다요.
괜찮다.
나 하나씩 좀 이따 꽂아볼게.
아, 제가 포카홀을 처음 만져보거든요.
맞아요, 저도요. 근데 이거 재질 딱 이런 재질이구나.
재질이, 맞아. 딱 그냥 딱 이거 그 포카북.
응. 그다음에 각자가 만든 거 각자가 뜯자.
네. 그 다음에 그럼 그대 제가 이거가 <laughs> 제 최애가 현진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너가 한 장 샀나?
아닌데. 내가 몰라, 좀 이따 봐야 돼.
제가 그냥 냅다 그럼 언니가 나머지 다 살 테니까 수량 맞춰 <laughs> 해가지고 샀어요.
오!
와, 진짜 이야! 신용아 너무 예쁘다.
용복이. 근데 원래 용복이 병아리로 하려다가 무슨 지옥에서 온 병아리가 돼서 <laughs> 급하게 고양이로 바꿨어요.
<laughs> 승민이 너무 예뻐. 귀여워. 괜찮은 것 같아요. 어때요, 승민이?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거든요.
뒷면 봐봐.
진짜 귀여워요.
귀여워.
제가 원래 파란색 계열이랑 노란 계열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맞아.
그래서 노랑을 너무 쓰고 싶었는데 이거 봐, 옷도 노란색이고 손도 <laughs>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진짜 잘 나왔다.
사실 여기서 시키면서 약간 여기가 소량 제작 전문 사이트였단 말이에요. 막 인쇄가 밀렸다, 뭐 색감이 너무 쨍하다 이렇게 나온다는 후기를 종종 봐서 좀 걱정을 했거든요.
맞아. 걱정을 했어, 솔직히.
인쇄 밀리는 것까지는 그래도 어차피 내가 쓸 거니까 괜찮은데 색감이 아예 다르게 나올까봐 걱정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응. 응, 맞아.
근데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심혈을 기울였어요.
너무 이쁘게 잘해주셨다.
얘는 진짜 제가 진짜 리노 거에 심혈 많이, 그렇지 않나요?
나도, 나 최애보다 더 심혈을 기울였어. 맞아.
제가요 리노 거를 한 3일인가 4일을 붙잡고 있었어요.
예쁩니다.
색감이 딱 맞다. 우리 둘이.
그니까.
되게 예쁘다.
이거는 나름 족제비를 그려본 건데.
어머, 뒤가 진짜 사랑스러운데요?
어머.
So fluffy해요.
네, 러브스테이에서 그 스테이를 바꾼 거거든요.
러브 현진. 나머지 두 멤버도 저희가 하려다가 제가 진짜 체력이 갈려서 제가 못했거든요.
아, 맞아. 진짜 일주일 동안 이것만 붙이고 있었어.
한 번씩. 그 다음에 군번줄은 꼭 시키실 때 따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게 포장이 개별 100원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안 그러면 여기 이렇게 눌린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자국이 난대요.
자국이 남는데요.
그래서 무조건 군번줄 필요하신 분들은 100원, 개당 100원으로 알고 있어요, 포장.
응.
그렇게 해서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짠! 끼워봤습니다. 끼우니까 더 귀여워.
아. <laughs>
군번줄까지 장착해봤어요. 근데 이거는 뭐 개인의 취향이고, 그리고 너무 길어서 전 좀 잘라서 다시 한번 이따 끼워줘 보려고요.
취향. 저도요.
하나 한 명씩 보여줄게요. 사실 제가 승민이 정말 좋아하는 포카가 하나 있는데 그게 toploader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laughs> 일단 이걸로. 그다음에 리노는 클리오. 클리오 포카가 좀 길잖아요, 일반 포카보다. 그래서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 홀더에는 그 정도의 크기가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나머지 건 조금 헐렁대거든요. 특히 지성 있게 좀 많이 헐렁대요. 포카 크기가 다 비슷한데. 그래서 저는 어차피 뒷면은 잘 안 볼 거니까 마테를 하나 붙여서 이렇게 하여튼 그렇게 붙여서 <laughs> 할 생각입니다. 어차피 제 건데요, 뭐. 제 홀더인데요, 뭐.
용복이. 이것도 이게 조금 작나 봐요. 얘보다 얘가 좀 더 헐렁한 것 같더라고요.
포카마다 크기가 다른가?
클리오. 클리오가 진짜 딱이에요.
딱이에요. 저도 이게 클리오거든요.
정말 딱이에요. 이게 진짜 딱이에요.
클리오가 딱 맞아요, 딱.
아주 이쁘게 딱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일단 이리노는 이 표정이 이 홀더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맞아.
<laughs> 그치? 뭔가 핑크핑크하게.
응, 응.
일단 그리고 현진이 너무 잘 어울려.
아니, 이거 그냥 잘 어울려.
짜증이 나. 짜증이 나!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또 담당자분께서 또 한님이셨네요. 저희가 가지려고 포카홀더를 제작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일이 커졌어요.
그게 어쩌다 보니.
네, 한 번씩 다시 제 발주를 넣어봤습니다. 색감 괜찮네. 똑같네. 색감도 괜찮아요. 괜찮지? 색감 똑같이 나왔어요.
네, 뭐.
이렇게 보여드릴까? 네, 저희가 이렇게 아이고, 만들었습니다. 색감이 진짜 잘 나왔네요. 그치? 왜 찬이와 창빈이는 없냐에 대한 질문이 진짜 많았는데요. 트위터에서도 그렇고 진짜 많았어요. 근데 진짜 하나 확실한 건 절대 절대 애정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저희가 진짜 시간이 너무 없었고, 네, 저희의 재능이 부족했던 거예요.
역량 부족이지, 역량 부족.
그리고 원래 저희만 가지려고 급한 대로, 네, 저희가 제 최애가 3명이고 동생 최애가 3명이라 급한 대로 일단 만든 거였는데 이게 이렇게 커질 줄 모르고 했던 겁니다.
맞아. 체즈만. 응.
그래서 저희가 찬이랑 창빈이 거 디자인을 구상을 다 해놨어요. 이제 근데 이제 능력이 안 돼서 지금 열심히 울며 불며 그리고 있는데 머릿속에 이런 옆에 디자인에서 나왔거든요.
어.
색깔이랑. 그래서 그것도 조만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고요. 오늘부터 포장을 열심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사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안녕. 제가 원래 홀더만 제작을 하려고 했는데
땀난다.
그 뭐라 그러지? 뭔가 그것만 드리기가 좀 아쉬워서 뭔가 더 드리고 싶은 마음에 얼레벌레 그냥 시켰어요. 근데 이게 색감이 잘 나왔나를 잘 몰라가지고 이게 잘못하면 밀린다고 하더라고. 성원애드피아에서 시켰고요. 투명 프레임 포카예요. 400장 시켰고요. 하나에 33,000원, 400장에 33,000원 주고 샀습니다. 이거를 언제 다 쓰지? 아, 이거 이상하게 나서 어떡해?
한번 하나 봐볼게.
이렇게 주는 건 옛날에 이렇게 까게 들어왔다 그랬거든.
어, 이쁜데?
예뻐? 괜찮나?
응, 이쁜데?
괜찮아? 이렇게 색감이 되게 예쁜데요? 저는 이 색감이 더 난데요? 너무 작나 그림이?
아니. 이거 이상해.
이상해?
아니, 이쁜데?
이상한가요? 아, 이거 밑에 이게 너무 짜잘한가? 일단 제가 포카에 껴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같이 넣었으면 하는 마음에 드린 거긴 한데 이상한가요? 뭔가 현진이 포카보단 내 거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짠, 어떤가요?
응.
괜찮나요?
괜찮네.
굳이 뭐 제 홀더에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